아, 3명을 더블 배틀 이기라고? 이게 뭔 소리야? 3명이면 트리플 아닌가요?
그러게요.
아, 그니까 한 명씩 다 싸우는데 이 한 명이랑 두 더블 배틀로 싸우라고? 아,
네.
안전빵으로 하트 3개 됐을 때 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어? 되나? 어? 됐다. 친밀도가 200을 넘겼어요.
오.
이브이는 이걸로 레벨업을 했어요. 어? 그러게, 이걸로 레벨업했어. <laughs> 지나갔다.
오, 아.
와! 님피아가 되었어요.
오, 님피아.
개추. 메타몽이 모든 애들이랑 교배할 수 있는 거였나?
네.
왜지?
그러게요. 모든 포켓몬으로 변신할 수 있어서?
변신하고서 교배하는 건가? 말이 이상한데 지금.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모든 포켓몬 유전자를 갖고 있는 거 아닐까요?
일단 우리 에이스분은 안 갔네. 용의 춤 한번 쳐볼까? 갸라도스 화상. 갸라도스가 화상으로 데미지 입었어. 이게 이상하거든요.
이야, 화상이야. 물타입이 화상이라니 세상에.
아, 물고기도 구워진다. 아, 맞는 말이긴 하네.
아니, 킹크랩 왜 이렇게 약해?
아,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에이스번 맞네. 벤치번 같은데 안 돼. <laughs> 벤치번은
벤치만 <laughs> 벤치만.
벤치번은
강철의 슈퍼맨은 에이스번이요.
동탁군이래요. 오랜만에 저희 에이스번이 활약을.
벤치번이 드디어.
벤치번. 아,
아, 약간 그게 너무 너무 찰졌음.
개찰지기람.
지금은 자전거를 탈 수 없다.
어라? 알게 한다.
어?
이것도 B 누르면 캔슬 되나요?
R은 캔슬 못하는 편이죠, 아무래도.
하하하. 귀엽당.
EV 귀여워.
귀엽이 누구?
가베띠.
어? 야, 누구지?
귀엽게 생겼다. 일단 잡자.
EV, 얘가 EV 진화체예요. 에스퍼 진화체.
아, 그래요? 일단 얘를 잡아야겠네요. 근데 레벨 좀 많이 높네. <laughs> 뭘로 때려야 되지? 죽이진 않아야 되는데.
어, 뭘로 때려도 죽진 않을 거예요.
그냥 이걸로 그냥 냅다 갈길까? 그냥 이걸로 몇 번 때릴까? 간다.
오오오오.
왜, 못 가, 못 가. 안 돼, 안 돼. 부활해.
정도면 에이스번 막노동이 아닌가.
너가 선택하진 않았지만, 너가 선택당한 포켓몬이다.
아, 그럴까, 그럴까, 버텨라.
알아서 버텨라. 저 친구 가게 생겼어요. 잉어킹 들고 있는 게 누구냐? 야, 잉어킹은 아니죠.
잉어킹이야.
아, 뭐야. 잉어킹이 하이드로 펌프였어요? <laughs> 아니, 잉어킹 왜 저걸 쓰고 있는 거야? 근데 여기서 1%에 못 매달고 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빠르지 않을까? 진짜?
EV 옷 입고 뛰어다니는 애 있네요.
Ladies and gentlemen, we got him.
아, 저건 필요 없어요. 제가 저 친구를 포켓몬볼에 넣으면 저 범죄예요. 저 잡혀갑니다.
맞아, 밀어야지. 아유, 나중에 잡으러 가야지.
이브이의 진화형은 wild area, 뭐야. 피카츄 나왔어. 아니, 이브이가 나오라고.
와일드 피카츄!
아니, 피카츄랑 이브이랑 똑같은 확률이라 왜. 아니, 퀵볼 없네. 나와라! 바닐리치! 아, 그냥 얘 꺼내고 기력의 조각 쓰자고. 그게 빠를 것 같긴 해요.
약간 기력의 조각 발사돼.
가방! 기력의 조각! 어디 갔어? 사용한다. 에이스번! 깜짝 배기! 아, 살았어요. 그래?
오.
에이스번 힐해야겠다.